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적인 함정 중 하나인 ROKS 독도함 엘피에이치 육일일일은 한국 해군의 전략적 위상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전력으로 꼽힌다. 독도함은 대한민국 최초의 대형 상륙함이자 동북아시아에서도 보기 드문 규모와 기능을 가진 함정으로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을 기반으로 한국 해군의 해양작전 역량을 한 단계 끌어올린 주역이라 할 수 있다. 이 함정은 이천칠 년 취역 이후 지금까지 다양한 해상작전과 훈련에 투입되어 그 위력을 증명해왔다. 독도함의 가장 큰 특징은 항공모함을 연상시키는 비행갑판이다. 길이 약 이백 미터, 폭 삼십 미터에 달하는 넓은 갑판은 다수의 헬리콥터가 동시에 이착륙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전시에는 상륙작전을 위한 병력과 장비를 신속하게 수송할 수 있다. 특히 유에이치 육십 블랙호크, 상륙기동 헬기, 그리고 해병대가 운용하는 다양한 헬리콥터를 탑재할 수 있어 한국형 강습 상륙작전의 핵심 전력이 된다. 또한 독도함은 약 칠백 명의 병력과 십여 대의 상륙돌격 장갑차, 그리고 전차를 포함한 다양한 지상 전투 장비를 동시에 수송할 수 있어 단일 함정으로도 대규모 작전을 전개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독도함의 설계에는 한국 해군의 미래 전략 구상이 반영되어 있다. 단순한 상륙작전뿐 아니라 인도적 지원과 재난구호, 평화유지 활동에도 투입될 수 있도록 다목적 임무 수행 능력을 강화했다. 실제로 태풍이나 쓰나미 등 자연재해 발생 시 구호 물자와 구조 인력을 신속하게 수송할 수 있으며 의료 지원 기능을 갖춘 함내 시설은 재난 상황에서의 인명 구조에도 큰 역할을 한다. 독도함은 또한 최신 레이더와 지휘통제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해상 전투 지휘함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한다. 이 함정에는 삼 차원 레이더, 최신 전자전 장비, 그리고 함대 지휘를 위한 통신 장비가 탑재되어 있어 해군 작전의 중심 지휘소로 기능할 수 있다. 이를 통해 독도함은 단순한 상륙 지원함이 아닌 다목적 전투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다. 독도함은 대한민국 해군이 추진해온 원해 해군 전략의 핵심을 보여준다. 과거 연안 방어 위주의 해군에서 벗어나 원거리 작전 수행 능력을 확보하려는 과정에서 독도함은 필수적인 역할을 맡게 되었다. 독도함이 존재함으로써 한국 해군은 해외 파병, 다국적 훈련, 국제적 해양안보 협력에서 중요한 파트너로 활동할 수 있게 되었으며 이는 대한민국의 국제적 위상 강화에도 큰 기여를 했다. 독도함의 건조 과정 또한 한국 조선기술의 우수성을 입증하는 사례였다. 한진중공업에서 건조된 독도함은 국내 독자 기술을 활용하여 제작되었으며 이는 한국이 대형 함정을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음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기술력은 이후 마라도함 건조로 이어져 한국 해군의 상륙전력 체계를 더욱 공고히 했다. 독도함의 전략적 가치는 단순히 군사적 측면에만 국한되지 않는다. 이 함정은 대한민국의 주권을 상징하는 이름을 지니고 있으며 그 이름은 국민들에게도 강한 의미를 전달한다. 독도라는 이름은 우리 영토를 수호하겠다는 굳은 의지를 담고 있으며 독도함이 바다 위를 항해할 때마다 그 상징성은 더욱 빛을 발한다.
훈련과 실전 배치에서 독도함은 다양한 역할을 수행했다. 한미연합훈련에서는 해병대의 상륙작전을 지원하며 연합전력의 상호운용성을 강화했고, 국제해양훈련에서는 다국적 함대와의 협력을 통해 한국 해군의 위상을 드높였다. 또한 동남아시아 등 해외에서 발생한 재난 상황에도 파병되어 인도적 임무를 수행하며 한국 해군의 책임 있는 해양 세력으로서의 이미지를 확립했다. 독도함은 미래에도 그 가치가 더욱 커질 전망이다. 현재 한국은 경항공모함 건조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데, 독도함은 사실상 이 계획의 초석이 된 함정이라 할 수 있다. 독도함을 통해 축적된 경험과 기술은 경항모 건조와 운용에 중요한 밑거름이 되며, 이는 한국 해군이 항공모함 전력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큰 자산이 된다. 전투 능력 면에서도 독도함은 방어 시스템과 무장을 통해 일정 수준의 자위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근접 방어를 위한 씨아이더블유에스, 근접 방어 무기 체계, 함대공 미사일, 대함 유도탄 등은 함정을 보호하며 필요시 항공전력과 연계해 적의 위협을 억제할 수 있다. 이는 독도함이 단순히 병력 수송용이 아닌 전투 지원 능력을 겸비한 전력임을 의미한다. 독도함은 또한 첨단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승조원의 효율적 운용을 가능하게 했다. 약 삼백 명 정도의 승조원으로 거대한 함정을 운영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이는 장기간 원해 작전에서도 승조원의 피로를 최소화하고 작전 지속 능력을 강화한다. 독도함의 등장은 한국 해군의 역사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의미한다. 과거 단순히 연안 방어에 머물던 해군에서 벗어나 세계적 수준의 원해 해군으로 도약하는 발판이 된 것이다. 지금도 독도함은 해양 안보의 최전선에서 활약하며 대한민국의 바다를 지키고 나아가 국제사회에서 책임있는 군사적 기여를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점에서 ROKS 독도 엘피에이치 육일일일은 단순한 함정을 넘어 대한민국 해군의 상징이자 국가적 자부심이라 할 수 있다.